안녕하세요. 분석왕 김프로티비의 김프로입니다. 오늘은 현재 발매 중인 승부식 백육 회차 해외 축구 분데스리가 네 경기 분석으로 준비해 보았습니다. 영상 보시기 직전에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프랑크푸르트는 사 이 삼 일 포메이션으로 경기를 소화해 나갈 것으로 보이고 에키티케, 괴체, 차이비, 마무시를 활용한 공격 루트를 통해서 득점 찬스를 생산해 나갈 것으로 보입니다. 백업 자원인 마타노비치하고 크나우프의 활약 여부 역시도 이번 경기에 중요한 키포인트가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호펜하임은 삼 사 일 이 포메이션으로 경기를 진행해 나갈 것으로 보이고 흘로제크, 빌터, 베호르스트, 프레메를 중심으로 공격 패턴을 준비해서 득점포를 가동해 나갈 것으로 예상되며 백업 자원인 베리샤하고 브룬 라르센의 활약 여부 역시도 중요한 관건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프랑크푸르트와 호펜하임의 전술적 비교를 보면 호펜하임은 삼 사 일 이 포메이션을 활용해 양쪽 측면에 윙백 한 명씩을 배치하고 있는 반면 프랑크푸르트는 사 이 삼 일 포메이션을 활용해 측면에서 풀백과 윙포워드가 각각 두 명씩 배치되는 것이 특징입니다. 이러한 배치로 인해 프랑크푸르트가 측면에서 수적인 우위를 점하며 공격수 에키티케와 괴체가 다양한 득점 기회를 만들어낼 가능성이 높습니다. 또한 프랑크푸르트는 후반전 교체 자원으로 마타노비치 등 강력한 벤치 자원을 보유하고 있어 교체 전력에서 호펜하임보다 우위를 점할 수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홈팀 프랑크푸르트가 우세한 경기 흐름을 가져갈 것으로 보이며 프랑크푸르트 승을 추천드립니다. 브레멘은 삼 오 이 포메이션으로 경기를 소화해 나갈 것으로 보이고 도프, 두쿠슈, 바이저, 스타게를 활용한 공격 루트를 통해서 득점 찬스를 생산해 나갈 것으로 보이며 백업 자원인 은진마하고 그릴의 활약 여부 역시도 이번 경기에 중요한 키포인트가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도르트문트는 삼 사 삼 포메이션으로 경기를 진행해 나갈 것으로 보이고 아데예미, 브란트, 자비처, 리에스손을 중심으로 공격 패턴을 준비해서 득점포를 가동해 나갈 것으로 예상되며 백업 자원인 벤세바이니하고 은메차의 활약 여부 역시도 중요한 관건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도르트문트의 개막전 공격 루트를 분석한 결과 에이스 브란트가 중앙에서 측면으로 대각선 침투하는 메짤라 역할을 통해 상대의 페널티 박스 측면 하프스페이스 공간을 파고드는 패턴이 돋보입니다. 특히 브란트는 이런 무브먼트를 통해 골잡이 아데예미에게 결정적인 어시스트를 제공하는 장면이 자주 연출되며 브레멘의 쓰리백 수비진이 이를 막아내기 어려울 가능성이 큽니다. 또한 후반에 교체 투입될 가능성이 높은 은메차는 빠른 스피드를 바탕으로 체력적으로 지친 브레멘 수비진의 배후 공간을 효과적으로 공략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러한 공격 패턴을 고려했을 때 도르트문트 승을 추천드립니다. 보훔은 사 삼 일 이 포메이션으로 경기를 소화해 나갈 것으로 보이고 브로신스키, 호프먼, 다슈너, 로실라를 활용한 공격 루트를 통해서 득점 찬스를 생산해 나갈 것으로 보이며 백업 자원인 보아두하고 판네비히의 활약 여부 역시도 이번 경기에 중요한 키포인트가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묀헨은 사 이 삼 일 포메이션으로 경기를 소화해 나갈 것으로 보이고 클라인디엔스트, 스테거, 플레, 오노라를 활용한 공격 루트를 통해서 득점 찬스를 생산해 나갈 것으로 보이며 백업 자원인 크반카라하고 라이너의 활약 여부 역시도 이번 경기에 중요한 키포인트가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보훔과 글라트바흐의 프리시즌 및 개막전 경기를 분석한 결과 보훔은 브로신스키와 호프만을 중심으로 한 공격 패턴이 상당히 위협적이며 글라트바흐는 클라인디엔스트와 스테거의 스위칭 플레이가 인상적인 모습을 보였습니다. 양팀 모두 이러한 핵심 선수들을 활용한 공격 패턴을 경기에서 적극적으로 구사할 것으로 보이며 이를 통해 서로 공격과 수비를 주고받는 공방전이 전개될 가능성이 큽니다. 따라서 양팀이 득점 찬스를 주고받는 경기가 될 것이며 무승부를 추천드립니다. 홀슈타인킬은 삼 사 일 이 포메이션으로 경기를 소화해 나갈 것으로 보이고 베른하르드손, 피클러, 마치노, 홀트비를 활용한 공격 루트를 통해서 득점 찬스를 생산해 나갈 것으로 보이며 백업 자원인 아르프하고 슐츠의 활약 여부 역시도 이번 경기에 중요한 키포인트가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볼프스부르크는 삼 사 삼 포메이션으로 경기를 진행해 나갈 것으로 보이고 토마스, 마예르, 빔머, 스반베리를 중심으로 공격 패턴을 준비해서 득점포를 가동해 나갈 것으로 예상되며 백업 자원인 베렌스하고 게르하르트의 활약 여부 역시도 중요한 관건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볼프스부르크가 데이터적인 수치상으로는 근소한 우위를 점하고 있으나 프리시즌 및 개막전 경기에서 양팀 모두 수비에 중점을 둔 수비지향적인 전술을 사용하면서 경기 흐름이 다소 느리고 지루하게 흘러가는 양상이 이어질 가능성이 큽니다. 특히 양팀의 최전방 공격력도 현재로서는 큰 기대를 걸기 어려운 상황이며 후반에 투입될 교체 자원들도 경기 흐름을 드라마틱하게 변화시키기에는 부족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무승부를 추천드립니다. 오늘 준비한 승부식 백육 회차 해외 축구 분데스리가 네 경기 분석은 여기까지입니다. 추가적인 선수들의 부상 현황 및 복귀 현황은 커뮤니티와 댓글을 통해서 공지할 예정이며 보시는 분석이 여러분들의 결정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추가적인 경기 정보와 예상 라인업을 토대로 한 분석이 필요하신 분들께서는 꼭 하단의 고정 댓글을 클릭하셔서 분석자료 공유방에 오셔서 필요한 정보와 조합을 받아가셨으면 좋겠다는 말씀 전하면서 오늘의 분석은 여기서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